앞으로 대한민국의 보수라고 하는 정치인들이 되게 많이 설 자리를 잃을 것 같습니다. 안보실 일 차장이라고 하는 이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지 않은 것 관련해서 언론에서 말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그가 어, 국기를 제대로 못 봐서 그랬을 수도 있고, 뭐 이래저래 뭐 야당의 공격이 과하다, 과도하다라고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언론에 나와 있는 내용들 전반적인 분위기를 쭉 봤을 때 어떤 게 있냐면, 잘못한 부분은 잘못했다라고 시정하고 인정하고 그런 일이 없도록 제발 안 되게끔 하겠다, 죄송하다 라고 깔끔하게 사과해버리고, 또 야당의 정치 공세는 그냥 공세일 뿐이다, 너무 침소봉대한 거다 라고 얘기하고 그냥 선을 꺼버렸으면 차라리 깔끔할 텐데, 뭐 구질구질하게 이제 변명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뭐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한 뭐 다른 데는 그러면 바보 등신인가, 이런 식으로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 김태효 차장이라고 하는 이가 보인 행동, 뭐 그것도 문제지만 그보다 더 우려스러운 건 뭐냐, 대통령실이라고 하는 윤석열 정부 아래에 있는 고위 관계자들의 인식 자체가 그래서 어쩔 건데, 어쩌라고, 내가 그렇게 했다라는데 내가 별거 아니라고 얘기했으면 별거 아닌 거야, 끝. 이래버리는 이제 대응하는 모습이 매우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뭐 김건희 디올백이 뭐 기획된 뭐 공작에 걸려든 거다, 어쩐다, 뭐 그렇든 말든 간에 그걸 받았다라는 행위 자체는 남이 의도하고 사진을 찍고 뭘 했든 간에 받은 행위 자체는 분명히 잘못된 게 맞고, 그럼 그에 대한 부분을 인정하고, 예, 사과할 부분 사과하고 해야 이 상황이 끝 넘어가는 건데, 자꾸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나는 잘못 없고 상대방이 그렇게 해서 걸려든 거다 하는 식으로 자꾸 얘기하니까 계속 이게 안 끝나는 것 같습니다. 왜 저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뭐 어쩔 수 없다 뭐 이러면은 그냥 끝나는 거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냥 국민의힘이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게 병신 같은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김건희 빨고 윤석열 빨면 자기들이 자리가 보존되냐라는 겁니다. 그래 버리면 자기들 자리 하나 보존하려고 뭐 고심고심거리면 되냐. 다시 대한민국의 보수 관련한 그 무수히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보수주의자들의 이 망가진 마음들을 누가 책임질 거냐라는 겁니다. 누가?
대한민국에 이제 저 또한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진보보다는 보수적으로 색깔이 계속 이제 바뀌어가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또 이렇게 얘기해도 어떤 이들은 너 그래봤자 이재명 빠잖아, 문재인 좋아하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할 말이 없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한데, 저는 문재인도 싫고 이재명도 싫고 윤석열도 싫고 다 싫은, 다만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의 사람을 전적으로 좋아한다 이런 거 없고요. 그 사람의 이제 행동, 정책적인 결정, 지지, 이제 이런 모습들을 그걸 지지하고 지지 안 하고 이럴 뿐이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모습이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이전에는 윤석열이 대통령직을 잘 수행할 거라고 생각해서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대통령이 된 거고, 그전에는 문재인이 선택을 받은 거고, 뭐 저는 이제 굳이 따지자면은 뭐 유승민 같은 그래도 좀 합리적인 보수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유승민을 변절자라고 얘기하고 이래저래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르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보수 쪽 진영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그나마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이제 의료 대란 관련해 가지고 유승민이나 이 안철수가 좀 그래도 현실적인 얘기를 하니 그들의 말에 좀 더 귀를 기울이는 거고, 지금 같은 뭐 김태효 차장 같은 저런 짓거리를 하는데도 뭐 제대로 된 뭐 대응이나 반응이 없는 걸 보면 저놈들이 미쳤나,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을 다 괴멸시키려고 하는 뭐 엑스맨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 거죠. 그리고 윤석열도 마찬가지고요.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하는 짓거리들 보십시오. 뭐 문재인을 뭐 또 맞들고 윤석열이나 김건희를 깔려는 게 아니라, 뭐 지금 윤석열이나 김건희 하는 짓거리들 보면은 오죽하면 지지율이 뭐 이십 퍼센트다 이러겠냐라는 거죠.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들의 팔십 퍼센트의 외면을 받고 있다라는 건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이 뭐 탄핵하라 하야하라가 아니라 자기 아래에 있는 이제 내가 이제 관계자들을 좀 이렇게 바꿔야죠. 의료 대란 일으킨 <clears throat> 그 뭡니까? 그 장관하고 차관하고 물갈이하고 좀 이제 의료 관계자들의 얘기도 좀 듣고 좀 토론하고 공론화하고 해서 좀 괜찮은 방향으로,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은 방향으로 이제 맞춰가야죠. 그리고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도 뭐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clears throat> 저 국민의힘 쪽 관계자 그쪽 진영이다라고 하면 이제 민주당 이제 정부 시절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있었던 부동산 교란 세력들 그 방치하고 나몰라라고 했던 되게 이제 잘못했던 부분 관련해 다 까발려 가지고 그에 관계된 이제 민주당 인사들 공격도 좀 하고, 그래서 너희들 손으로 제대로 된 정책들 이제 내놔라. 그렇게 하면 당연히 이제 같이 뭡니까? 같이 의견이 모여져서 이제 법안이 통과되지 않을 수 없을 거고, 저기 최상병 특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인 거고, 저기 누굽니까? 그 임성근인지 지랄인지 왜 최상금 특검을 거부하냐라는 겁니다. 해병대에 있는 모든 그 전우들이 좌파냐고요. 해병대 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철저히 기존에는 다 보수에 가까웠던 이 진영입니다. 의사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런 이들이 지금 민주, 이제 국민의힘, 그러니까 보수 쪽에 등을 돌리고 있다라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좀 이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아들이 만약에 그 수색하다가 물에 빠져 죽었으면 냅뒀을 거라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 뭐가 잘못된, 잘못된 짓거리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정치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아마 또 저를 비방하고 공격하고 욕하는 이들이 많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좀 잘못됐잖아요. 최상금 특검법이나 아니면 저기 의료대란 관련한 부분들, 뭐 잘 모르는 아주 아둔하고 멍청한 제가 봐도 이건 좀 뭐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이제 계속 나오니까요. 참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좀 별건인데, 김문수라고 하는 이가 이제 노동부 장관이 됐잖아요. 그전까지 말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가 말했던 언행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업무적인 부분 관련해서는 되게 매끄럽게 진행하고, 되게 이제 그분이 가졌던 이 경험이나 이 노하우 이런 것들이 이제 실무 쪽으로는 좀 많이 이제 좀 전파가 돼서 좀 이제 실질적인 이제 실무에서는 분명히 이전보다는 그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민원들 아니면 서민들이 느끼기에는 어 좀 달라졌구나, 좀 이전보다는 좀 나았네 라는 그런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제 얘기가 아니라 그와 관련되어 있는 임금 체불이나 아니면 뭐 그런 것들 관련해서 있는 피해자들이 이제 근본에 바뀐 이제 그걸로 인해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그렇게 좀 안도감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느꼈던 게, 아, 그 사람이 언행 한마디 두마디가 좀 잘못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전체의 역량이나 업무 수행 능력 이런 것들이 폄하되어서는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말 한마디 말 두마디가 이 전체인 것처럼 침소봉대되는 경우도 있더라. 그래서 정치인들은, 특히나 국회의원들은 여당이든 야당이든 상대방이 공격하는 그 공격 포인트에 모든 걸 다 이렇게 다 쏟아부어서 저 사람을 악마로 아니면 뭐 정말로 정의의 화신으로 이렇게 너무 과대평가하거나 아니면 너무 폄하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